네, 우리 투코스 시청자, 투자자 여러분들, 월요일 아침부터 많이 힘드셨습니까? 또 사월의 한 주를 마무리하는, 또 사월의 마지막을 마무리하는 한 주에 여러분들 놀라셨습니까? 어떠한 일을 당해도요, 알고 당하는 거와 모르고 당하는 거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성공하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은 그 종이 한 장 차이로 판가름 나는 거죠. 왜 우리는 위기는 기회고 기회는 위기라는 말을 하겠습니까? 이미 여러분들에게 투코스 시간을 통해서 목요일부터 그리고 어저께 일요일 날 여러분들하고 같이 저녁 야간 방송을 통해서도 이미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환율은 이제 뭐 지겹게 여러분들이 들었던 얘기 아니겠습니까? 천삼백삼십 원이 넘어가면 용 빼는 재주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러한 것들의 흐름이 나왔을 때 과감하게 매도하고 현금을 확보하고, 지금 같은 구간에서 여러분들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현금만 확보하고 있다면 뭐가 두렵겠습니까? 더 좋은 기회가 있는 거란 말이죠. 제가 루트로닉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가장 큰 이유는 실적 장세라는 부분, 부분적 실적 장세, 또 차별화되는 장세 속에서 많은 화장품 관련주들도 있고 했습니다만은 적자난 기업들도 많습니다, 여러분들. 뭐 유통업종들 뭐 말할 것도 없고. 그러나 이 종목만큼은 안정적인 실적을 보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파닥파닥 뛰진 않더라도 이러한 종목 하나 묵직하게 갖고 계셔도 됩니다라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의 흐름들을 가만히 보시면 시장이 급등락이 연출되더라도 이 종목은 레인지 자체도 아주 안정적으로 움직였던 종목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매각 이슈가 나오면서 급등을 또 보여주었던 그러한 흐름들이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이러한 종목들은 계속해서 제시해 드릴 겁니다. 오늘 이따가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릴 종목도 이제는 종목 상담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고민도 많이 하셨던 그러한 종목이었는데요. 이제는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해가면서 제이의 진짜 포스코 엠텍과 같은 그러한 어떤 종목이 될 수 있다라고 판단이 돼서 제가 이따가 공개를 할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 내일도 여러분들하고 같이 함께 하실 분들은, 장중방송 하실 분들은요, 지금 노란톡 사진만 찍으시면 입장 가능하시죠? 들어오셔서 오늘 저녁 같이 우리 공부하고 내일 장중에 실전 매매 또 대응해서 좋은 수익들 여러분들 소고기 값도 좀 버시고 그렇게 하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시장은요, 여러분들 어렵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쉽고 심플해야 되고 올바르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요, 바로 이 종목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 매직 솔루션은 리스크 관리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시장이 올라가고 좋을 땐 여러분들 한없이 좋을 것 같죠. 그런데 어느 순간에 물꼬가 틀려져 버리게 됩니다. 아까 씨에프디 사태 같은 경우도 말했죠. 그들만의 리그 속에서 열심히 대응하다가 열심히 망가지는 겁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 그런 거 얼씬거리지 마시고 저와 함께 매직 솔루션에 주는 신호대로만 충실히 하셔도 여러분들 다 부자 되실 수 있고 이 시장에서 소외되지 않고 이 시장에서 리스크 관리도 자연스럽게 할 수 있다는 거를 지금부터 제가 종목 사례로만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보시면서 그냥 뭐, 어, 그래, 뭐 파란 다이아가 나왔을 때는 매도하거나 매수하는 거 아니고 빨간 시그널이 나왔을 때 매수하거나 홀딩하면 되겠구나라고 생각하십니까? 다음 그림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올 초에 저도 여러분들에게 이 종목을 추천해드리면서 삼백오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기록했던 종목입니다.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들은요, 영원히 지속되지 않습니다. 이 종목이 급등을 이렇게 했다가 언젠가는 또 다시 급락을 하고 다시 급등을 할 수도 있겠죠. 지금 여러분들이 흔히 에이치티에스에서 보시는 일반적인 캔들의 모습입니다. 여기서부터 양봉들이 나오고 완전히 계단식 상승을 했죠. 그리고 다시 상승, 횡보, 급등. 그리고 다시 횡보, 급등, 그러고 박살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어디에서 여러분들은 물론 뭐 이평선이라든가 보조지표라든가 뭐 일목균형표부터 시작해서 많은 것들을 여러분들을 대응을 하시면서 하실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걸 제대로 분석을 못하면 정말 매수할 때 제대로 매수 못하고 또 어설픈 자리에서 매도해서 제대로 수익도 못 챙깁니다, 여러분들. 팔고 나니까 이렇게 급등했네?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죠. 그렇다면 매직 솔루션에 있는 기능 중에 하나인 시그널선을 이용해서 이 fast 시그널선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보시면 단기적인 플레이를 하시는 분들도 얼마든지 이 종목들을 가지고 놀 수가 있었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리고 급등할 때 홀딩, 여기서 찌글찌글거린다 매도, 다시 여기서 매도, 급등한다 홀딩 내지는 매수, 여기서 꺾였다 매도. 그 이후에 지금까지 한 번도 빨간 매수 시그널이 나오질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아직도 셀바스 에이아이를 비롯해서 다른 주도했던 에이아이 관련주들 홀딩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이 고점에서 물려서 왜 리스크 관리가 되시는지 아십니까? 매일매일 같이 캔들만 보시면 아, 여기서 이제 도점이 나왔네. 반등 주겠지. 도점이 나왔네. 어, 상승하네. 그래, 여기 정도까지 지지 잘 받으면 되네. 했더니 유중 또 터트리면서 또 박살. 자, 이거를 여러분들 단순하게 쉽게 보자고 그랬죠. 이걸 보십시오. 제가 여러분들께도 말씀드렸던 시점이 여기 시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런 것들이 나오더라도 동요할 필요가 없는 그런 구간들이었어요. 왜? 빨간 다이아는 지속적으로 가니까 뭐 일부 분할 매도하면서 대응하시면 됐겠죠. 그러면 최소한도 여러분들 삼백 퍼센트 수익은 거두실 수 있었습니다. 아쉽게도 일월 초에는 제가 투코스를 하질 않았죠. 그래서 여덟 시 아침 프로 매직타임 시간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그 이유가 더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자, 아까 우리가 시그널 선으로 대응을 했을 때 여기서 매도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아, 그럼 내가 아쉬워. 매도를 못했어. 라고 하더라도 바로 다이아가 이렇게 작아졌고 요 빨간 동그라미 치고 있는 이 자리, 파란 다이아가 바뀌면서 시그널도 파란 매도 시그널로 나왔다. 여러분들 무조건 도망갔어야죠. 그럼 내가 여기서 최악의 경우 삼만 오천 원, 뭐 삼만 육천 원에 여러분들이 물렸다 하더라도 이 삼만 원 라인 내지는 삼만 삼천 원 라인에서만 여러분들 매도를 했어도 이 삼만 원 이상 되는 자리에서 여러분들 이만 원도 깨진 이 혹독한 경험을 하시겠습니까? 제가 홀딩하라고 그래도 여러분들은 이 다이아를 확인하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매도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리스크 관리예요, 여러분들. 뭐 리스크 관리가 뭐 별겁니까? 하락하고 있는 구간에서 대응하지 않고 매도하거나 매수하면, 매수 안 하면 되는 거죠. 특히 매도를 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게 매도 아닙니까? 내가 심정적으로는 더 갖고 싶어도 여기서 나오는 시그널 또는 다이아가 파랗게 바뀌었을 때는 아, 기계적으로 매도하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다음 종목도 보겠습니다. 대표적인 종목 에이아이 인공지능과 로봇 관련주죠. 삼성에서의 인수 얘기 나오면서 여러분들 얼마나 이 풍미를 했습니까? 이 종목도. 여기서부터 횡보하고 있다가 급등 하면서 계속해서 어떤 상승의 모습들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횡보하고 조정 보이고 있다가 제로가 나오면서 이렇게 급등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저거 역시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시그널을 중심으로 해서 매수, 단기적으로 매도, 다시 매수, 또 매수, 매도 하시면 됐겠죠.
캔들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방향성을 보여주는 시그널 단기적으로. 그리고 추세가 형성이 되고 있는 그걸 확인하시면 되는 건데, 자, 이 종목 보세요, 여러분들. 어떻게 됐습니까? 간단하죠. 여기서 매수의 다이아가 확실하게 자리 잡혔습니다. 조금 흔들렸어요. 좋아요, 매도. 다시 여기서 매수. 여기 좀 흔들렸지만 다이아가 계속 유지되니까 여기까지 매수해도 여러분들 괜찮은 겁니다. 내가 여기서 놓쳤다고 하더라도 다시 여기서 재매수 들어갔으면 얼마든지 여러분들 좋은 수익을 거두실 수 있었죠. 그 이유가 문제 아닙니까, 여러분들? 올라갈 땐 <laughs> 여러분들 상승하고 그럴 때는 뭐 정말 뭐 우리가 신선노름에 도끼자루 썩는 줄 모른다고 어, 할 수 있습니다. 뭐 바쁘게 뭐 여기저기 다니시고 뭐 오늘도 올라가고 내일도 올라가니까. 그러나 어떠한 위험 신호가 발생이 되는 이런 어떤 상황들이 됐을 때, 자, 이 파란 시그널이 여러분들 이 십사만 원 이상에서부터 나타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매도를 못했다. 아, 조금 더 보자 라고 했는데 파란 다이아로 요 전환되는 요 시점이 나타났습니다. 요게 여러분들 십삼만 원대 초반 자리였겠죠. 그러면 여기서 매수를 하신 분들이나 또 여기서 매수를 하신 분들이나 아, 만 원 내가 그래 마이너스 만 원 오케이 내가 부담하겠다. 십만 원까지 여러분들 이 하락하는 거를 보고 계셨습니까? 이제부터는 오히려 어디에서 저점을 잡을지 매수할 준비를 하시면 되잖아요. 현금 들고 계신 분들은. 그쵸? 자, 다음 종목입니다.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하시는 에코프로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시간 관계상 매직 솔루션에서의 다이아로는 제가 일봉, 주봉, 월봉 다 같이 이따가 저녁 여덟 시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노란톡 입장하셔서 에코프로에 대한 현재 위치, 뭐 펀더멘탈적인 건 여러분들이 더 많이 아십니다. 온갖 내용들이 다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주는 시그널만 가지고 다이아는 어떻게 돼 있고 앞으로 어떻게 전개가 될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따가 저녁 여덟 시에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 테니까 현재 위치만 놓고 보자고요. 자, 이렇게 일봉상으로 이러한 모습들이 나타났습니다. 이 이미 시그널선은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중간중간에 하면서 여기서부터 시그널은 매도 시간에 나오면서 꺾였습니다. 이 꺾인 거와 마찬가지로 자, 다이아가 궁금하시죠, 여러분들? 과연 이 다이아가 계속 빨간 다이아가 유지가 되고 있는지 아니면 빨간 다이아가 계속 예시를 해주고 있는지 파란 다이아로 바뀌었는지 그 궁금증은 제가 이따가 오늘 저녁 여덟 시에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테니까 그때 오셔서 여러분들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제가 오늘부터 시작했습니다. 내일과 모레에 걸쳐서 장중 실전 매매 방송 오전 여덟 시 반부터 열한 시까지, 그리고 오늘 저녁 여덟 시에 또 여러분들과 함께 에코프로의 위치 대응 전략, 그리고 잠시 후에는 또 여러분들과 함께 또 안정적으로 대응해 볼 만한 그런 종목들, 지금 노란톡에 오시면 이러한 모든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링크 받으시면서 대응하실 수 있으니까 어렵고 힘들수록 우리 공부하고 노력하고 함께하면 어려움은 반으로 줄게 됩니다. 이렇게 어렵고 힘들 때 여러분 곁에서 더 가까이 밀착해서 노력하는 방송이 투코스 방송이고 서동구입니다. 잠시 후 내일의 공약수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